제가 오늘 귀테리어를 오랜만에 싹 바꿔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지금 근데 몇 개 안 끼고 있어서 뭐 크게 바꿀 게 없을 것 같은데. 어쨌든 피어싱을 엄청 많이 샀어요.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피어싱을 핑크로켓에서 구매를 했습니다. 저는 어, 온라인에서 피어싱 살 때는 보통 핑크로켓에서만 사요. 그냥 오프라인에서 훨씬 더 많이 사는데 오프라인은 그 뭐냐 동성로 지하상가에 있는 더 뉴라는 곳에 가서 그냥 보고 사는 편이에요. 어, 피어싱은 저는 이제 보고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런 사이즈 같은 게 가늠이 잘 안 돼. 자, 일단 머리핀을 좀 가져올까? 음, 바꿀 때 은근히 머리카락이 좀 짜증나게 하는 게 있어요. 네, 요 피어싱들을 바꿔줄 텐데 얘는 보세요. 얘는 막 안에 까매지고 막 그래 지금. 여름이기도 하니까 실버톤의 그런 피어싱들을 샀습니다. 여러분, 제가 피어싱을 바꾸기 전에 신박한 걸 하나 샀어요. 뭐냐, 피아플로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피어싱 쓰면 이 피어싱 구멍을 청소해주는 그런 아이템이거든요. 이걸로 귀 청소를 하고 바꿔줄게요. 실을 꺼내서 여기에 담그고 귀에 넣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있네요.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. 이거를 꺼낸 다음에 신기하게 생겼네. 여기에 담근 다음에 귀 구멍으로 넣는 해줄게요. 극혐인데. <laughs> 여러분, 이거 많이 물어보시던데 제가 이거 아무리 찾아도 온라인에 파는 데가 없더라고요. 제가 파는 데를 더 열심히 한번 찾아볼게요. 뚜껑을 열고 오 초간 좀 적셔줬는데 이게 오래 넣으면 불어서 오 초만 넣어야 된대요. 여기 구멍 있잖아요. 여기로 응? 이게 끝인가? 그냥 별 느낌 없는데요? 오, 근데 되게 깨끗해졌다. <laughs> 오, 신기하다. 여러분, 여기도 구멍이 되게 더럽잖아요. 구멍, 코. 오. 아, 크게 막 시원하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요. 그냥 뭔가 <laughs> 구멍에 시원한 실이 이렇게 통과한 느낌이 듭니다.
안 낀 지 오래된 애들은 조금 이렇게 통과할 때 빡빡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시 보관을 하고, 제가 이번에 이제 피어싱 구매를 한 곳에서 이런 걸 보내주셨더라고요. 스타일러라는 걸 보내주셨어요. 근데 제가 처음에 이게 뭐야 하면서 그러다가 귀 모양대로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어가지고 여기에 귀테리어를 하고 나서 전체적인 조합을 보고 바꿀 수 있는 그런 거더라고요. 구멍을 뚫어줘야 돼. 근데 내가 안 뚫려있는 구멍도 있잖아. <laughs> 이게 이 점 오 밀리미터하고 삼 밀리미터 기본 피어싱이거든요. 여기 귓바퀴에 몇 개 끼고, 이게 제가 산 그런 기본 말고 조금 멋내는 피어싱들인데 요거를 이너컨츠에 끼려고 샀거든요. 이렇게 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이거가 좀 신기하더라고요. 이게 원볼링인데 우리 원볼링 이거 진짜 샵 아니면 가서 끼기 되게 힘든 거거든요. 원터치로 원볼링을 착용할 수 있는, 신기하죠? 오, 그리고 이게 되게 우주소녀 그런 에디션이었거든요. 이거를 끼고 싶은데 쯤에 여기, 여기를 낄까? 괜찮지 않을까요? 나머지 기본 착용하고 그냥 여기, 아 여기에 이걸 끼면 되겠다. 별론 것 같기도 하고. 이 원볼링 끼기 진짜 힘들거든요? 근데 이렇게 원터치로 여기 끼니까 저 여기 이렇게 경사가 너무 없어서 별로더라고요. 여기 끼면 괜찮을라나? 어, 여기가 훨씬 낫네. 여기가 훨씬 낫네요. 전 여기 경사가 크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끼워주고 예쁜데요? 엄청 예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비쌌어요. 만 얼마 했었던 것 같아요. 하나에 만 육천 원인가? 이거 좀 밸런스가 안 맞나? 귀가 좀 부어서 성형외과에서 <laughs> 받은 아이스팩을 대서 진정을 좀 시켜주고, 귀테리 어제 바꿨잖아요. 근데 조금 계속 빨개서 못 찍었단 말이죠. 마음에 들긴 하는데 뭔가 조금 아쉬워서 오늘 몇 개 더 사려고요. 여기도 아직 좀 빨개서 못 찍었거든요. 피어싱 몇 개 더 사고, 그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던 거 그 하트 모양 있잖아요. 그거 있으면 좀 더 사서 여러분들 나눠드리도록 할게요.
제가 귀테리어 드디어 완성을 했거든요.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요거를 샀는데 너무 예쁘죠? 하고 여기 그 원래 꼈던 거 너무 불편해서 빼고 요거 약간 델롱델롱거리는 걸 샀어요. 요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동그라미에 하트가 달리고 요거는 귀걸이인데, 귀걸이인데 한 쌍을 사가지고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나눠서 꼈어요. 여긴 저번에 그 자개 되게 예뻐요. 이거 실제로 봐야 돼. 자개, 자개 링. 나머지는 원래 있던 그대로입니다, 여러분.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천 원 주고 실리콘으로 된 많이 들어있는 걸 샀거든요. 이런 건데 이렇게 실리콘 팁으로 된 걸. 근데 벌써 하나는 잃어버려가지고 새로운 걸로 껴놨어요. 귀테리어를 다 바꿔봤고 제가 그 원터치 하트링 있잖아요. 그거를 사려고 진짜 그 귀걸이 판 데서 한 이십 분을 뒤졌는데도 못 찾았어요. 원터치 하트링. 요즘 왜 링을 안 끼냐면 링만 끼면 살티가 생겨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게 사실 다 링이잖아요. 제가 링으로 뚫었었고 근데 못 낍니다, 여러분. 이게 링을 낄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. <laughs> 링만 끼면 그 다음날 바로 살티가 올라와요. 제 영상 중에서 어, 인기가 조금 많은 영상이 코피어싱 살튀 얘기거든요. 네, 여러분 진짜 코피어싱은 한 제가 봤을 때 일 년 정도는 자꾸 나대지 말고 큐빅으로 <laughs> 자꾸 교체하지 말고 저처럼 끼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 아직도 살티가 있거든요. 지금 큐빅으로 껴놔서 많이 가라앉은 건데 며칠 전까지만 해도 또 볼록하게 살티가 있더라고요. 많이 요즘 댓글로 물어보시는데 살티는 진짜 짜거나 건들지 마시고 연고를 바르시고 소독 깨끗하게 하시고 절대로 은 그냥 신주 액세서리 하지 마시고 서지컬 스틸이나 금이나 그런 걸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정말 심해졌을 때는 뭘 해도 사실 소용이 없어요. 안 가라앉거든요. 그럴 때는 피부과 가셔가지고 빼는 한이 있더라도 주사를 맞고 약을 먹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정 안 되겠다 싶으면 정 나는 정말 빼기 싫다, 맡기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에스로반이라도 매일매일 진짜 까먹지 말고 매일매일 수시로 발라주시면 됩니다, 여러분. 그럼 언젠가 가라앉을 거예요. 그 귀테리어 보여드렸고요. 액세서리는 다 핑크 로켓이랑 그 동성로 지하상가에서 샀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, 여러분. 안녕!